사마리아 여자가, 수가성 사마리아 여자가 예수님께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메시아가 오신다면 그 모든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실 텐데요. 요한복음 사 장 이십오 절 말씀, 여자가 이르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메시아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리이다 그랬어요. 이 여자가 놀랍게도 메시아를 믿고 있는 거예요. 메시아가 오시기를 갈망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여자에게 기회가 온 겁니다. 그래서 이 여자에게 메시아가 찾아가신 겁니다. 부족할지라도 연약할지라도 심지어는 죄가 많을지라도 믿고 갈망한다면 반드시 기회가 있습니다. 그러나 부족함이 없을지라도 강할지라도 바른 생활을, 올바른 생활을 하고 있을지라도 믿지 않고 갈망이 없으면 그에게는 기회가 없을 거예요. 예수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내가 바로 그 메시아란다 그러시는 거예요. 이십육 절 말씀, 예수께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말하는, 네가 기다린다는, 내가, 내가 기다린다는 그 사람이 바로 나다 이렇게 말씀하셨어. 내가, 내가 네게 말하는 내가 바로 그 사람이다. 여러분 주님의 선포를 믿습니까? 아멘으로 힘차게 반응하세요. 영원히 힘차게 반응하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내가 바로 창조주란다. 내가 바로 구원주란다. 내가 바로 너의 아버지란다. 내가 바로 너의 왕이란다. 내가 바로 너의 소유주란다. 내가 바로 너의 모든 죄를 씻어줄 속죄주란다. 내가 바로 너의 예배를 받으실 너의 하나님이란다. 내가 바로 너의 인도자란다. 내가 너의 목자란다. 내가 너의 보호자란다. 내가 너의 위로자란다. 내가 바로 너의 기도에 응답할 이란다. 내가 바로 너를 고난에서 건져줄 이란다. 이 여자 예수님의 그 선포를 믿었습니까? 안 믿었습니까? 믿었습니다. 순전하게 곧바로 믿었습니다. 여러분도 순전하게 곧바로 믿게 되길 바래요. 이제 제자들이 돌아왔어요. 제자들이 동네에 가서 먹을, 먹을 것을 사가지고 돌아왔지요. 예수께서 구원의 사역을 이루신 후에 돌아왔어요. 놀랍고 절묘한 타이밍입니다. 놀랍고 절묘한 그분의 프로그램이죠. 이십칠 절 말씀, 이때 제자들이 돌아와서 예수께서 여자와 말씀하신 것을 이상히 여겼다 그랬어요. 왜? 아니, 사마리아 사람을 상대하시다니, 사마리아 사람을 상대하시다니, 사마리아 사람과 대화를 나누시다니, 그러면서 이상하게 여긴 거죠. 그러나 감히 예수님의 일에 간섭할 수는 없었습니다. 이십칠 절 말씀, 무엇을 구하시나이까? 어찌하여 그와 말씀하시나이까? 묻는 자가 없더라 그랬어요. 예수님들은, 제자들은 예수님과 친했습니다. 그러나 어려워했음을 알 수 있는 거죠. 그것이 하나님 나라의 질서라는 사실을 알게 되기 바랍니다.
이제 사마리아 여자는 물동이를 팽개치고 이 놀라운 사실을 알려주기 위해 동네로 달려갑니다. 이십팔 절 말씀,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그랬어요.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만난 그 사람을 와서 보라 그랬어요. 예수님을 만난 이상 이제 자기가 원래 뭘 하려고 했는지 더 이상 중요하지 않은 거죠. 원래, 원래 뭘 하려고 그랬습니까? 물 뜨러 여기 온 거잖아요. 근데 그건 이제 더 이상 중요하지 않은 거예요. 목적이 바뀐 거지, 가치가 바뀐 거지, 행동이 바뀌는 거지. 여러분도 새해 목적이 바뀌고 가치가 바뀌고 행동이 바뀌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 당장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모두들 와서 보라, 내가 그리스도를 만났다 그랬어요. 이십구 절 말씀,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시원하고 통쾌한 간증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참으로 만난 사람은 간증하게 됩니다. 참으로 만난 사람은 절대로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요. 못 만났으니까 가만히 있는 거죠. 예수님을 참으로 만난 사람은 왜 반드시 간증을 하게 되는 겁니까? 말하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으니까요. 사람들은 신기한 거 하나만 봐도 자기만 알고 있지 못해요. 신기한 거 하나만 봐도 반드시 다른 사람들에게 얘기해 주고 싶어해요. 신기한 거 하나만 경험해도 다른 사람들에게 말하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어요. 유난히 맛있는 것을 먹어보잖아요. 그럼 말해주고 싶어 견딜 수가 없어 하는. 특별히 신기한 어떤 일을 겪게 되면 말하고 싶어가지고 견딜 수가 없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참으로 주님을 만났습니까? 신기한 거 하나만 겪어도 말해주고 싶은데 말이죠. 유난히 맛있는 거 하나만 먹어도 말해주고 싶은데 말이죠. 여러분 참으로 주님 만났습니까? 둘째로, 왜 예수님 만난 사람은, 예수님을 참으로 만난 사람은 왜 반드시 간증을 하게 되는가? 둘째로, 자기만이 아니고 동네 사람들 모두에게 꼭 필요한 분이었으니까, 꼭 필요한 사실이었으니까. 예수님이 주변 사람들에게, 여러분 주변 사람들에게 꼭 필요한 분이라고 여깁니까, 여러분? 그럼 말해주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것이 주변 사람들에게도 꼭 필요하다고 여겨집니까? 말해주지, 말해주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간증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새해에 상황 핑계대지 말고 간증 많이 하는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더, 더 간증할 일이 많이 생기게 되길 바래요. 아니, 예수님과의 만남 그 자체가 간증거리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기 바랍니다. 참된 만남은 사람을 변화시킵니다. 예수님을 참으로 만나지 못한 사람은 교회를 아무리 오래 다녀도 변화가 없어요. 예수님을 참으로 만나지 못한 사람은 교회 다니기 전이나 교회 다니기 시작한 다음이나 육적인 관심밖에는 없습니다. 예수님을 참으로 만난 사람은 반드시 이 여자처럼 변화됩니다. 이 변화가 바로 예수님을 만난 증거가 되는 거예요. 어떤 변화였을까요? 육적인 삶에서 영적인 삶으로 변화했습니다. 영적인 관심이 충만해진 거예요. 예배에 관한, 예배에 관한 관심이 막 생긴 거예요. 영적인 관심으로 충만해진 거예요. 메시아에 대한 관심으로 뜨거워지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부자 될까? 어떻게 하면 잘 될까? 어떻게 하면 잘 먹고 잘 살까? 어떻게 하면 형통할까? 그거는 예수 믿기 전에도 꿈꾸고 예수 믿기 전에도 소망했던 거 아닙니까? 근데 교인이 되고 나서도 그런 거예요. 어떻게 되면 부자 될까? 어떻게 하면 잘 살까? 어떻게 하면 잘 먹을까? 어떻게 하면 형통할까? 어떻게 하면 잘 될까? 어떻게 하면 성공할까? 변화가 없는 거지. 이런 교인들이 얼마나 많은지 압니까, 여러분? 맨날 교회 다녀봤자 소용없어요. 예수님을 온전히 만나지 못한 거거든. 구원 못 받습니다. 어떻게 살아야 되지? 이제 어떻게 섬겨야 되지? 어떻게 신앙생활 해야 되지? 어떻게 주님을, 주님을 만나기를 준비해야 되지? 이렇게 변화돼야 된다 말씀이지요. 사마리아 여자처럼 이런 새로운 질문이 생겨야 되는 거예요. 이런 새로운 관심으로 충만해야 되는 거예요. 따라서 외쳐볼까요? 만나면 변한다. 왜 안 변해? 못 만났으니까 안 변한 거죠. 어떤 변화였습니까? 주님에 대한 제대로 된 이해가 있었습니다. 주님에 대해서 이제 제대로 이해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자에게 예수님은 어떤 분이었나요? 처음에는 낯선 유대인이었어요. 낯선 유대 남자였습니다. 그 다음에는 어떤 분이었어요? 그 다음에는 참된 선지자였어요. 그 다음에는 누구였어요? 그 다음에는 메시아였어요. 제대로 만나니까 메시아로 이해가 되는 거야. 눈이 열리는 거예요. 머리가 열리는 거예요. 가슴이 열리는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여러분에게 예수님은 어떤 존재였습니까? 어떤 분이었습니까? 지금은 어떤 존재예요? 지금 여러분의 생명이죠? 여러분의 전부죠? 여러분의 주님이시죠? 여러분의 구세주시죠? 그래요. 만나면 변하는 거예요. 어떤 변화였습니까? 자기에게 소중한 것이 변하는 거예요. 자기의 가치가 변하는 거예요. 이전에 그녀에게 소중했던 거는 뭐였습니까? 이전에 그녀에게 가치가 있는 것은 뭐였습니까? 물동이였습니다. 근데 그걸 패대기 치는 거예요. 이십팔 절 말씀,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 사람들에게 이르되 이랬어요. 주님을 만난 제자들은 어땠습니까? 마태복음 사 장 이십일 절, 이십 절 말씀 보니까 그들이, 제자들이 곧 그물을 버려뒀다 그랬어요. 그전에는 그물이 가치가 있는 거였는데, 그물이 소중한 거였는데 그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랐다 그랬어요. 여러분, 만나면 변하는 줄로 깨닫게 되기 바랍니다. 가치가 변하는 거예요. 소중한 것이 변하는 거예요. 또 어떤 변화였습니까? 목적이 변했습니다. 그 전에 그녀의 목적은 뭐였습니까? 물을 얻는 거였어요. 물을 깃는 거였어요. 먹고 사는 거였습니다. 근데 말씀 보세요. 이십팔 절 말씀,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그랬어요. 이제 새로운 목적이 생긴 거예요. 예수님을 전하는 거예요. 예수님에 대해 알려주는 거예요. 여러분은 삶의 목적이 달라졌나요? 변화됐습니까? 정말이지 여러분, 여러분 살고 있는 목적이 뭡니까? 여러분의 주업이 뭐고 부업이 뭡니까? 만나면 변하는 거예요.
못 만났으니까 안 변하는 거지. 어떤 변화였습니까? 손에 든 것을 내려놓게 됐어요. 움켜쥐고 살았던 것을 내려놓게 됐어요. 사마리아 여자 손에 든 게 뭐였습니까? 물동이요. 손에 든 물동이를 내려놨습니다. 움켜쥐고 왔던 물동이를 내려놓게 됐어요. 이 여인에게 물동이가 뭐였습니까? 옛 생활의 모양이었어요. 옛 생활의 습관이었어요. 그리고 욕심이었어요. 그런데 그걸 미련 없이 내려놓게 된 거야. 그녀의 손은 이제 빈손이 됐습니다. 빈손이 된 거예요. 만나면 빈손이 되는 거예요. 만나면 변하는 거예요. 근데 그 빈손은 절대 빈손이 아니지. 그 빈손을 주님이 붙들어 주신 거예요. 주님이 잡아주시는 거예요. 주님이 이끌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어떤 물동이를 들고 있습니까? 어떤 물동이를 움켜잡고 있습니까? 여러분이 뭘 움켜잡고 있으면 주님이 그 빈손, 주님이 빈손이 아닐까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을 잡아주지를 못하는 거예요. 참으로 예수님을 만나면 내 손에 잡고 있던 물동이를 내려놓게 되는데, 옛 생활의 모양, 옛 생활의 습관, 욕심 다 내려놓게 되는데 말이죠. 그러면 그 빈손을 주님이 꽉 붙들어 주시는데 말이죠. 주님이 이끌어 주시는데 말이죠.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말씀에 그러셨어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하셨어요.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무거운 짐을 지고 있어야, 무거운 짐을 지고 있어야 주님께로 오게 되는 거예요. 그걸 알고 있어야 주님께로 오게 되는 거예요. 어떻게 쉬게 되는 거예요? 주님 앞에 오게 되면 그걸 내려놓게 되니까 쉬게 되는 거지. 무거운 물동이를 내려놓게 되니까 쉬게 되는 거죠. 무거운 죄를 내려놓게 되니까 쉬게 되는 거지. 무거운 욕심을 내려놓게 되니까 쉬게 되는 거죠. 옛 생활의 모양과 습관을 내려놓게 되니까 쉬게 되는 거지. 내려놓으십시오. 주님 앞에 내려놓으십시오. 버리십시오. 주 앞에 버리십시오. 여러분 보세요. 빨리 달려가야 되는 거잖아요. 빨리 사명을 이행해야 되는 거잖아요. 빨리 전해야 되는 거잖아요. 빨리 가서 전해야 되는 거잖아요. 예수님을 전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 물동이를 쥐고 있으면 빨리 달려갈 수가 없는 거잖아요. 빨리 갈 수 있겠습니까? 빨리 달려갈 수 있겠습니까? 빨리 할 수 있겠습니까? 빨리 이행할 수 있겠습니까? 빨리 전할 수 있겠습니까? 안 되는 거지. 그러니까 내려놓고 가는 수밖에 없는 거예요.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 말씀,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짐을 벗어버리고 그랬어요. 수많은 관중들이, 수많은 응원단이 우리를 둘러싸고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자 그랬어요. 달리기 선수가 뭘, 뭘 그냥 무거운 걸 짊어지고 있으면 안 되는 거지. 얽매이기 쉬운 것을 입고 있으면 안 되는 거지. 다 벗어버리고 가야 되는 거지. 그러므로 지금 당장 여러분의 몸을, 여러분의 손을 가볍게 하게 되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특별히 움켜쥐고 있었던 그 모든 것들 다 내려놓고, 무거운 짐을 다 내려놓고 여러분의 몸을, 여러분의 손을 가볍게 하게 되기 바랍니다. 옛 생활의 모양도 내려놓고, 죄도 내려놓고, 습관도 내려놓고, 욕심도 내려놓고 힘있게 가벼운 몸으로 달려가게 되기를 원해요. 따라서 외쳐볼까요? 만나면 변한다.
어떤 변화였습니까? 자존감이 생기는 거예요? 자신, 자신감이 생기는 거예요? 담대해지는 거예요, 사람이요. 사마리아 여자, 이 여자는요, 원래 위축된 삶을 살던 여자였습니다. 왜? 아니, 뻔하잖아요. 다섯 번 결혼했잖아요. 지금은 혼외 관계예요. 남자만 여섯 명이에요. 사마리아 땅에도 당연히, 당연히 그 일은 부끄러운 일이었어요. 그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피해 다니던. 요한복음 사 장 육 절 칠 절 말씀 증언하고 있잖아요. 예수께서 길 가시다가 피곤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시니 때가 여섯 시쯤, 여섯 시쯤 되었더라 그랬어요. 여섯 시는요, 여기서 말씀한 여섯 시는 우리 시간으로 정오쯤 되는 거거든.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길러 왔다 그랬어요. 우리 시간으로 정오, 이 시간에 물을 길러 오는 건 비정상이에요. 왜? 팔레스타인에, 팔레스타인에서 정오라는 시간은요, 해가 쨍쨍 내리쬐는 뜨거운 해, 햇빛이 뜨거운 시간이라 얘기해요. 원래 어느 시점에 물을 길러 다녀야 정상입니까? 시원한 시간에 다녀, 다녀야 정상이에요. 오전이나 아니면 저녁 무렵이나 말이죠. 정오 시간에 물을 길러 우물로 가는 사람은 없는 법이에요. 게다가 혼자서? 근데 이 여자는요, 혼자서 그 시간에 물을 길러 와서 자신감이 없는 사람이에요. 열등감은 가득 찬 사람입니다. 원래 물 길러 다니는 건 어울려서 하는 일 아닙니까? 동네 사람들이 함께 하는 일이에요. 여, 동네 여자들이 함께 모여서 하는 거예요. 오며 가며 수다를 떠는 거지. 우물가에 앉아 수다를 떨고 그러는 거지. 근데 이 여자는 혼자서 그 아무도 안 다니는 그 시간에 물을 길러 온 거예요. 자존감이 바닥이에요. 아마 우울증 증세 분명히 있었을 겁니다. 근데 이 여자가 사람이 달라진 거예요. 동네로 들어가 막 외치는 거예요. 대인 기피증이 있던 여자였는데, 큰 소리를 못 내던 여자였는데 갑자기 딴 사람이 된 거예요. 동네방네 당당하게 외치는 거예요. 요한복음 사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동네방네 떠드는 거예요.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 와서 보라 그랬어요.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가 행한 모든 일이 뭐예요? 어떤 일을 예수님이 말씀하셨지요? 너에게 남자가 다섯이 있었으나 지금 있는, 지금 있는 그 남자, 그, 그 남자 남편 아니다 말이죠. 그 여자의 부끄러운 과거를 예수님이 다 말씀하셨잖아요. 자기의 부끄러운 과거에 대해서 자기가 스스로 발설하는 거예요. 자기 스스로 드러내는 거예요. 내가 행한 모든 일이란 자기의 부끄러운 과거 아니겠습니까? 다른 사람의 입에 오르내릴까 봐 노심초사했을 거예요. 다른 사람의 이 다른 사람이 뭐라고 그럴까 과민 반응했을 거예요. 얼마나 그, 그 얘기가 듣기 싫었겠습니까? 거기에 대해서 이런저런 얘기하는 것이 얼마나 듣기 싫었겠습니까? 얼마나 자기 스스로 언급을 회피하고 싶었겠습니까? 말하자면 금기어였다 얘기요. 금기어. 근데 놀랍게도 자기 입으로 그 금기어를 떠들어대면서 예수님을 전하고 있는 거예요. 왜? 그걸 말해줘야 예수님의 능력이 증명되니까. 그걸 말해줘야 사람들이 예수님 믿겠으니까. 예수님과의 만남 그 놀라운 기적은 이런 겁니다. 예수님과의 만남 그 놀라운 변화는 이런 겁니다. 이전에는 그게 부끄러움이었는데 그 부끄러움이 도리어 예수님을 전하는 도구가 되는 거예요. 이전에는 감추고 싶은 과거였는데 그 감추고 싶었던 과거가 도리어 예수님을 증거하는 도구가 되는 거예요.
간증자들 보세요. 옛날에 깡패 출신이었는데 깡패 출신이었다는 게 그리스도인이 되면 부끄러운 사실이잖아요. 근데 자기가 깡패 출신이었다고 막 얘기하는 거예요. 왜? 예수님을 드러내려고, 예수님을 전하려고, 간증하려고. 이제 더 이상 부끄럽지 않은 거예요. 더 이상 위축되지 않는 거예요. 놀라운 자존감이에요. 위대한 자신감입니다. 혹시 여러분 지금도 위축되어 살고 있나요? 지금도 자존감이 없습니까? 지금도 자신감이 결여되어 있습니까? 참으로 예수님 만나지 못해서 그런 거예요. 예수님 만나기 바랍니다. 만나면 변합니다. 어떤 변화 있습니까? 자기 몸 하나 추스르기 바빴던 삶에서 남을 돕는 삶으로 바뀌는 거예요. 사마리아 여자가 왜 이토록 갑자기 자신감과 자존감에 넘치게 된 거예요? 자기 말이 다른 사람에게 도움이 되게 생겼으니까, 자기 전도가 마을 사람들에게 엄청난 계기가 될 것을 확신하니까, 위대한 도움이 될 것을 확신하니까. 사람은 누구나 그런 거예요. 남을 도울 수 없을 때 위축됩니다. 그럴 힘이 없을 때, 나, 남을 도울 힘이 없을 때 열등감에 빠지게 되는 거예요. 반대로 남을 좀 도와줄 수 있을 때 어깨를 펴게 되는 거예요. 그럴 힘이 생길 때 자신감도 생기고 자존감이 생기고 그런 거지. 여자의 자신감이 뭐였습니까? 나로 인해, 내 말로 인해, 내 증거로 인해 사람들이 도움을 받는다, 이거였거든. 내가 먼저 만났으니까, 나는 예수님을 아니까, 마을 사람들은 아직 못 만났으니까, 마을 사람들은 아직 예수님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니까. 그러니까 자기는 복의 통로가 아니겠습니까? 자기는 은총의 통로가 아니겠습니까? 자신감이 생기는 거야. 예수님을 참으로 만난 사람에게는 당연히 이것이 있어야 되는 법이에요. 나는 복의 통로다. 나는 은총의 통로다. 나로 인해 저들이 예수님 만나게 될 거다. 나로 인해 저들이 구원받게 될 거다. 나로 인해 저들이 천국 가게 될 거다. 혹시 지금까지 도움만 받고 살았습니까? 혹시 자기 한 몸 추스리기도 바쁜 인생입니까? 아니요. 가장 큰 도움을 줄 수 있는데, 가장 놀랍고 위대한 도움을 줄 수 있는데, 도움 몇 푼이 아니고 가장 놀랍고 가장 위대한 도움을 사람들에게 베풀 수 있는데, 영원한 생명의 은인이 될 수 있는데, 열왕기하 칠 장에 보면 이런 사건이 나와요. 아람 군대가 침략해 왔습니다. 그래서 포위합니다. 사마리아 성이 고립됐어요. 사마리아 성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성 안에 갇힙니다. 너무 굶주려가지고 말할 수 없는 비참한 참극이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엘리야 선, 엘리사 선지자를 통해 기적을 선포하십니다. 내일 너희, 너희 모든 상황이 풀리게 될 거다. 뭐 이런 빵, 뭐 이런 음식이 엄청나게 싼 값으로 팔리게 될 거다. 기적을 선포하셨어요.
보세요. 그 기적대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데 사마리아 성을 포기하고 있던 아람 군대가 하나님의 역사로 말미암아 다 도망을 가는 거예요. 열왕기하 칠 장 육 절 이하의 말씀, 이는 주께서 아람 군대로 병거 소리와 말소리와 큰 군대 소리를 듣게 하셨으므로 아람 사람이 서로 말하기를, 야, 이스라엘 왕이 우리를 치려하여 헷사람의, 헷사람의 왕들과 애굽 왕들에게 값을 주고 그들을 우리에게 오게 하였다 하고 해질 무렵에 일어나서 도망하되 그 장막과 말과 나귀를 버리고 진영을 그대로 두고 목숨을, 목숨을 구하려고 도망했다 그랬어요. 이거를 누가 먼저, 누가 먼저 발견합니까? 나병 환자들이요. 사람들을 피해 다니던 가장 극도로 위축되어 있던 인생을 살고 있던 나병 환자들, 열등감 덩어리들이요. 이 나병 환자들이요, 사람들을 피해 살 대인기피증에 걸렸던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이 이 놀라운 것을 먼저 목격했어. 그래서 먼저 누리게 됩니다. 열왕기하 칠 장 팔 절, 그 나병 환자들이 아람의 진영 끝에 이르자 한 장막에 들어와서 먹고 마시고 거기서 은과 금과 의복을 가지고 와서 감추고 다시 와서 다른 장막에 들어와서 거기서도 가지고 와서 감추냐 그랬어요. 보세요 여러분, 이 사람들의 놀라운 변화, 이 사람들의 위대한 변화를 보세요. 우리가 어떻게 가만히 있을 수 있겠나? 열왕기하 칠 장 구 절 말씀, 나병 환자들이 그 친구에게 서로 말하되 우리가 이렇게 해서는 아니 되겠도다. 오늘은 아름다운 소식이 있는 날이거늘 우리가 침묵하고 있도다. 만일 밝은 아침까지 기다리면 벌이 우리에게 미칠지니 이제 떠나 왕궁에 가서 알리자 그랬어요. 사람들 피해 다니던 사람들이 사람들 찾아가는 거야. 할렐루야. 세상에 아무 도움이 되지 않았던 사람들이었거든요. 그래서 열등감에 찌들어 위축되던 인생이었거든요. 근데 왜 이렇게 담대해졌어요? 왜 이렇게 강해졌어요? 왜 이렇게 자신감이 넘쳐요? 이제 세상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 이제 무사람들에게 가장 놀라운 도움을 줄 수 있으니까. 세상 사람들에게 생명의 은인이 될 수 있으니까. 만나면 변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여러분이 세상에 줄 수 있는 것은 그 나병 환자들이 사마리아 성에 줄 수 있는 것보다 훨씬 더 놀랍고 위대한 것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여러분 주변에 있는 무사람들에게 줄 수 있는 것은 나병 환자들이 사마리아 성에 줄 수 있는, 줄 수, 주, 줬던 것보다 훨씬 더 놀랍고 위대한 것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기 바랍니다. 만나면 변하는 거예요. 어떤 변화 있습니까? 단순 우직한 사람으로 바뀌었습니다. 원래 이 여자는 그리 단순한 사람이 아니었어요. 예수님과의 대화 내용을 가만히 보면 자기 생각이 강합니다. 고집이 셉니다. 자기 생각, 자기 고집이 강한 사람은 원래 좀 복잡한 법이지. 복잡해요. 신앙생활 잘 못해요, 원래요. 여러분도 여러분도 신앙생활에 그리 큰 진보가 없다 그러면 반드시 여러분 자기 생각이 강한 사람이에요. 고집 센 사람이에요. 근데 이제는 앞뒤를 재지 않는 거야. 앞뒤를 가리지 않는 거야. 단순 우직한 사람으로 바뀌었습니다. 그 단순한 것이야말로 능력이지요. 영적으로 그리고 육적으로도.
세상에서도 성공하려면, 크게 성공하려면 단순해져야 됩니다. 난 단순하지 못한 사람이 세상에 성공하는 경우를 케이스를 본 적이 없으니까. 어린이들 보세요. 청소년들 보세요. 어떤 애들이, 어떤 애들이 뭘 해도 잘하고 뭘 해도 성공합니까? 자신을 사랑하는 부모님에게 단순하게 순종하며 자란 아이들이 잘 자랍니다. 단순하게 순종하며 자란 아이들이 성공합니다. 복잡한 애들은 순종을 못하니까 이게 인생이 꼬이는 거지. 뭘 해도 잘 못하고 잘 뭐 많이 인생이 꼬이는 거예요. 청년들은 청년이 되면 이제 그걸 이제 인지하기 시작하지. 청년이 돼도 인지하지 못한다고 한다면 그걸 이제 뭐, 뭐 여러분 가망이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지체들이여, 예수님 만나면 단순해지는 거예요. 복음은 원래 지독하게 단순한 거예요. 정말 너무 단순한 거야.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 이하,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샀다 그랬어요. 이것이 복음이에요. 이것이 신앙이에요. 얼마나 간단해, 얼마나 단순해. 사십오 절 말씀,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며 가서 자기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 사느니라. 간단하지요? 단순하지요? 질박하지요? 마귀를 만나면 복잡해져요. 마귀에게 사로잡힌 사람은 복잡해집니다. 교회를 다녀도 복잡해. 세상의 원리는 복잡, 원래 복잡한 거거든. 근데 마귀에게 사로잡히면 사로잡힐수록 더 복잡해집니다. 왜? 복잡할수록 있어 보이거든. 있어 보이고 싶은 거예요. 그럼 마귀가 그걸 조장하는 거지. 복잡할수록 각광받거든. 복잡할수록 자랑스럽거든. 그러니까 뭔가 있어 보이려고 말이죠. 뭔가 내세우고 싶어가지고 마귀가 그걸 조장하니까 복잡, 복잡, 점점 복잡해지는 거야. 여러분은 복잡합니까? 단순합니까? 원래 복잡했는데 이제 예수님 만나 단순해졌나요? 만나면 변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정리할까요? 여자는 변했습니다. 근데 왜 변했다고요? 만났으니까. 예수님을 진짜 만났으니까. 사마리아 여인이 만난 예수님은 누구였습니까? 어떤 분이었습니까? 요한복음 사 장 이십구 절 말씀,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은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 아니냐 그랬어요. 예수님은 훌륭한 사람이 아니었던 거예요. 예수님은 선지자가 아니었던 거예요. 예수님은 스승도 아니었던 거예요. 예수님은 위대한 성인이 아니었던 거예요. 예수님은 그리스도셨습니다. 예수님은 메시아예요. 예수님은 구세주예요. 그래요. 그리스도를 만나는데, 구세주를 만나는데, 메시아를 만나는데 안 변할 리가 있나? 만남은 정말 중요합니다. 태어날 때 어떤 부모와 만나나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어떤 가정과, 내가 태어나 봤더니 어떤 가정 속에서 있는 거야. 어떤 가정과 만나나. 여러분의 자녀들은 복, 복된 줄로 믿어요. 여러분을 만났으니까.
어떤 가정과 만나나, 어떤 형제와 만나나, 뭐 자기가 만나고 싶어 만나는 거 아닌데 어떤 형제와 만나나, 어떤 학교, 어떤 스승을 만나나, 어떤 친구와 만나나, 어떤 동료와 만나나, 어떤 직장을 만나나, 이것도 굉장히 중요해. 어떤 배우자와 만나나, 어, 자녀를 낳는데 어떤 자녀와 만나나, 이것도 중요해. 무엇보다 어떤 교회, 어떤 목자와 만나나, 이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에게 만남의 복을 주신 주님께 얼마나 감사합니까? 세상에는요, 악한 만남이 얼마나 많은지. 태어났는데 이상한 부모와 만난 거야. 태어났는데 이상한 가정과 만난 거야. 태어났는데 이상한 형제와 만난 거야. 학교를 갔는데 나쁜 학교, 나쁜 스승을 만났네. 악한 친구를 만났네. 악한 동료를 만났네. 만나지 말았어야 될 배우자 만나는 사람도 많이 있어요. 만나지 말았어야 될 악한 자녀 만나는 사람도 많이 있어요. 무엇보다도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는데 인본주의 교회야. 인본주의 목회자야. 이거는 종치는 거죠. 그 정도는 아니라고 할지라도 부질없는 만남이 온 세상에 얼마나 가득합니까? 그동안에 이 여자의 만남은 어땠습니까? 남자만 여섯 번을 만났어요. 근데 그때마다 뭐 나름대로 사랑하지 않았겠습니까? 사랑했으니까 나름대로 만났겠죠. 근데 그 모든 만남이 부질없는 만남이었다 얘기예요. 이 여자에게 전혀 긍정적인 변화를 주지 못한 만남이었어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런 부질없는 만남이 대단한 만남인 것으로 착각해가지고 거기에 몰두하다가 허송세월을 보내고 있습니까? 이런 부질없는 만남에 시간과 정력을 소비하면서 의미 없는 삶을 살다가 인생을 마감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의 그간의 모든 만남들을 돌아보세요. 그 만남으로 인해 긍정적인 변화가 있었습니까? 이 여자는 드디어 제대로 만난 거예요. 그리스도를 만난 거예요. 바로 그분을 만난 거예요. 알파와 오메가이신 그분, 만유의 주님, 창조주, 구원주를 만난 거예요. 여러분 만났습니까? 참 교회를 제대로 만나야 주님을 만나죠. 목사를 제대로 만나야 <laughs> 주님을 만나게 되는 거죠. 만난 줄로 믿어요. 그리고 만나면 변하는 거예요. 이제 여자의 증언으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주님께 돌아오게 됐습니다. 할렐루야. 삼십구 절 말씀, 여자의 말이 내가 행한 모든 것을 그가 내게 말하였다 증언함으로 그 동네 중에 많은, 많은 사마리아인이 예수를 믿은지라 그랬어요. 진실한 간증만으로 역사가 일어나는 줄로 깨닫게 되기 바래요. 진실한 간증, 강력한 간증의 능력이 있는 줄 깨닫기 바랍니다. 진실한 간증, 강력한 간증을 하는 간증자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랬더니 사마리아 사람들이 예수님을 대접하기를 청했다 그랬어요. 사십 절 말씀, 사마리아인들이 예수께 와서 자기들과 함께 유하시기를 청하니 거기서 이틀을 유하셨다 그랬어요. 그들 또한 변한 거예요.
아니, 이 유대인인데 말이죠. 그 유대인을 대접하기를 소원한 거야. 영적인 어떤 은혜를 받고 나면 자연스럽게 육적인 대접을 소원하게 되는 법이지. 영적인 은혜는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가장 큰 은덕이니까 말이죠. 만나면 변하는 거예요. 루디아가 바울을 만났을 때도 마찬가지야. 루디아가 바울을 통해 예수님 만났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사 절 이하의 말씀, 두아디라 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바울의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그와 그의 온 집이 다 세례를 받고 그 우리에게 청하여, 우리에게 청하여 이르되 만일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고 강권하여 강권하여 머물게 하니라 그랬어요. 만나면 변하는 거예요. 진짜 만나면 변하는 거예요. 이제 사마리아 사람들은 직접 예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믿는 자의 수가 더 늘어났다. 성경은 증언합니다. 사십일 절 사십이 절 말씀, 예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믿는 자가 더욱 많아. 그 여자에게 말하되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네 말로 인함이 아니니 이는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예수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신 줄 앎이라. 참으로 예수님을 만나기 바랍니다. 날마다 만나기 바랍니다. 말씀으로 충만한 한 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바이러스 사태가 종식되고 기대하고 있어요. 소망하고 있어요. 이 사태가 종식되면 우리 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하여 폭발적인 부흥이 일어날 줄로 믿으며 소망하며 기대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